총장님께 저희 50개 전국 대학에 소속된 교수들은 다가오는 제22대 4.10 국회의원 총선의 공명선거를 위한 전자투표 시스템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며 지난 2023년 10월 10일 국가정보원은 한국인터넷정보원과 공동으로 발표한 선관위 시스템을 조사한 결과 외부에서 선관위 내부로 해킹 침투가 가능하여 투표 여부 선거인 명부를 조작 가능할 뿐만 아니라 죄송한데 투표 결과까지 변경할 수 있음을 밝혔습니다. 즉 유령 유권자 등록, 투표 여부의 임의 변경, 선관위 날인 파일을 통해 사전투표 용지 무단 인쇄가 가능하고 해커가 개표 과정에 침투해 결과를 변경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선관위는 선거 시스템에 대한 기술적 해킹 가능성이 곧바로 부정선거로 이어지지 않는다며 내부에 다수 조력자가 해커의 정보를 제공해야 하고 해킹을 통한 조작 결과 값 맞추기를 위해 실물 투표지 바꿔치기도 이행해야 하는데 이는 불가능하다고 반박하였습니다. 선관위의 이와 같은 해명은 곧바로 거짓으로 드러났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부에서 1, 2, 3, 4, 5와 같은 간단한 암호로 곧바로 해킹이 현실화될 수 있었고 지난 21대 총선 선거 부정 소송 과정에서 발견된 수많은 인쇄된 투표지 등 가짜 투표지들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최우선적으로 이러한 불신을 받고 있는 이미 고발되어 있는 중앙선관위의 위법 행위와 관련하여 중앙선관위의 메인 컴퓨터 서버에 대한 검찰의 압수수색을 통한 검증을 촉구합니다. 국정원에 제기한 조작 가능성에 대해 실제로 조작이 있었는가는 강제 수사가 필수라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지난 2023년 10월 10일 국가정보원이 한국인터넷정보원과 공동으로 발표한 선관위 시스템을 조사한 결과와 관련한 고발에 대해 현재까지 고발인 조사조차 하지 않고 있으며 그 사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말장난으로 국회와 22대 총선 선거제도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정원 등 전문기관의 전자시스템의 보안 문제가 지적되면 그 전자시스템을 즉각 중단하고 완벽하게 해결될 때까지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수투 개표를 통해 선거관리의 신뢰성을 회복하는 것이 상식적이라 할 것입니다. 왜 중앙선관위는 문제가 있다고 결론이 난 전자시스템을 무리하게 고집하여 반드시 22대 총선을 치르겠다고 고집하고 있는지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또한 중앙선관위의 위법행위에 대해 검찰에 고발한 사건들 상당수는 일선경찰서로 이송되었고 일선경찰서 8구급 사법경찰관이 대법관이나 차관급 등 중앙선관위 관계자들을 제대로 술사할 수 있다고 보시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존경하는 이원석 검찰총장님, 현행 사전투표의 근본적 문제점은 사전투표자들이 관할 선거구가 아닌 전국 어디서나 종이로 교부된 선거인 명부에 사전 확인 절차 없이 중앙선관위 메인 컴퓨터 서버에 저장된 선거인 명부를 통해 전자적으로 출력된 투표지에 투표를 행하는 이른바 전자투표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이 경우 얼마든지 사전투표지의 추가 인쇄를 통해 유령 투표가 발생할 수 있으며 관내 사전투표든 관내 사전투표든 사후적 표 바꿔치기가 얼마든지 행해질 수 있습니다. 이미 서구의 대부분 나라들은 이 같은 전자투표 조작 가능성 때문에 투표지 교부, 보관 및 개표 과정에서 전자장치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완전한 수개표를 진행시키고 있고, 부재자 투표를 제외하면 우리나라와 같이 선거 편리성의 증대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도입된 사전투표는 일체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며칠 전 1월 13일 시행된 대만 총통 선거의 경우 사전투표 없이 당일 투표만 행했고, 투표를 행했던 투표소에서 곧바로 개표가 진행됐을 뿐만 아니라 일체 전자장비 없이 모든 정당 참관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일일이 투표지를 손으로 들어 확인하는 순수한 수개표 과정으로 진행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선진 각국은 단 0.1%의 부정 가능성이라도 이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하여 AI로 대변되는 현대화 시대에서도 전자장비 사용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원칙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적 추세와는 반대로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오류율이 10%가 넘는 사전투표 본인 확인기를 사용하고 모법인 중앙공직선거법을 위배하여 하위 규칙을 고집하여 살인, 날인이 아닌 인쇄 날인을 하는 등 중앙선관위의 비상식적 행태에 대해 대한민국 대부분의 국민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심각한 상황을 인지하시고 선거 무결성 확보를 위해 이미 검찰에 고발된 사건들에 대해 신속한 수사를 진행하여 중앙선관위가 왜 이렇게 무리한 전자 시스템을 이용하려 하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이 사안을 이원석 검찰총장님께서 엄중히 지켜봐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2024년 1월 29일 50개 대학 교수 모임 대한민국 국민일동. 감사합니다.